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이에요. 오늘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 삼농장에 육쪽마늘 심습니다. 지난번 육농장에 다 심고요. 저기 보이나요? 여기가 육농장이고요. 육농장 건너 건너 쭉 가면 여기 보이죠? 노란색 이스타나 봉고초가 있는 곳. 여기가 밀모래 자연학교 삼농장입니다. 비닐을 씌우지 않은 곳 있죠? 여기에 바로 오늘 육쪽 마늘을 심습니다. 제 남편이 미리 거기 가서 살균제, 살충제를 다 밭에 뿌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저더러 과제를 내줬는데요. 그 과제가 뭐냐 하니까 여기 있는 육쪽 마늘을 소독을 마친 건데요. 건조까지 다 끝났습니다. 이거를 망에다가 십 킬로그램씩 담으라는 겁니다. 십 킬로그램에 보통 다섯 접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야 내년에 할 때도 우리가 종자가 얼마나 필요한지 이제 대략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보이는 통마늘 있죠? 외통마늘. 여기 있는 이 외통마늘을 다 꺼내라고 합니다. 왜냐하면 기계로 심을 때 이게 그 숟가락에 얹어지지가 않는다고 합니다. 얹혀지질 않아서 이건 굴러 떨어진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 외통마늘은 다 골라서 따로 분류를 해 놓으라고 합니다. 육쪽 마늘 종자 정말 많죠. 이거 쪼개느라고 몇 날 며칠 여러 사람들이 얼마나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모른답니다. 그냥 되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. 우주에 공짜 점심은 없다. 그냥 오는 돈은 없다. 책 제목, 신문 사설 제목처럼 정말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되어지는 건 일도 없습니다. 일도 없어요. 모든 게 다 공을 들여야만, 공을 들여야만 좋은 열매로 보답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저 조개망에 서둘러서 저울로 계량을 한 다음에 이제 십 킬로그램씩 담아서 바로 심을 수 있는 기초 작업을 다 하려고 해요. 일단 깔판 위에 깔개라고 해야 될까요? 깔개 방석, 방석에 제가 앉았습니다. 그리고요, 이따가 일하다가 제가 심심하면 또는 쉬어가는 시간에 읽으려고 책 한 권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제 제가 시 쓰는 친구를 만났는데요. 시조미학, 한국시조시인협회에서 발간하는 서른다섯 번째 가을호에, 이천이십이 년 가을호에 시조 시인으로 등단을 했다고 하네요. 이따가 제가 작업하고 나서 중간중간 쉬는 시간에 제가 한 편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겠죠? 기대해 주세요. 오늘 거의 생방과 다름없는 연재 쓰리 스텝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저는 일을 해야 되겠어요. 여러분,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행복하고 좋은 일, 기쁜 소식만 가득하세요. 감사합니다.